집을 떠나 사는 자녀를 위한 발원문. 자비하신 부처님께 지극한 마음으로 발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저의 자녀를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아이가 집을 떠나 홀로 사는 삶의 길에 들어섰으니 부처님의 크신 가피로 늘 함께하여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온갖 유혹과 번뇌 속에서도 욕심과 성냄, 어리석음에 물들지 않고 밝은 지혜로서 스스로의 길을 닦아가게 하소서. 어떠한 어려움에도 좌절하지 않는 용기를 주시고 모든 인연과 화합하며 평화로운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저희 자녀의 몸과 마음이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게 하여 주시며 밤낮으로 부처님이 가호가 함께하여 모든 액운과 질병을 멀리하여 주시옵소서. 부디 아이가 홀로 서는 여정을 통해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깨닫는 소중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 모든 발원이 원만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